질렸어. 아, 손 씻고 와. 짜증나게. 생일 축하. 못 보였잖아. 사랑하는 엄마의.
사랑하는 엄마의.
갈 수 있을까? 가자. 아, 그래도 버리면 안 돼.
응, 맛있어? 먹어. 와우. 따뜻해. 완전 예쁘다. 풀어도네. 오잉? 오잉? 근데 미역국이 왜 망해, 자기가?
이거 하려고 했지. <laughs>
사왔어?
어.
미역국 하려고?
어. 나도 사왔지.
<laughs> 뭐 사왔어, 그래서? 이게 뭐야?
푸딩.
미역 집에 있는데.
이거 그 이 집에 있을까봐 혹시나 해가지고 나 자기 전화 안 받아가지고 자는 줄 알고.
<laughs> 미역국 끓여놓고 가려고 그랬어?
어. 이거 해야 돼.
뭘 해야 돼?
이거 완전 외웠어. 정독했어. 백종원 거.
아, 안 돼. 이거 먹어야지. 이거 내가 아침에 먹을 거야.
내 거는 애들 줘.
얘들아, 이제 밥 먹자. 와우.
미역국이야?
음, 미역국. 음, 음.
일로 오세요.
엄마 맨날 유치원에서는 생일 때
와, 맞아. 원래 생일 때는 미역국을 먹어요.
어, 진짜 이거 엄마 생일 미역국이야. 수환이 보고 어제 끓여놓고 가셨어.
여기 우리 집에 와서?
아, 그건 아니고 끓여서 집에 갖다 주고 가셨어. 고맙지?
응.
음.
엄마, 저 냄비 누구 거야?
잘 먹겠습니다.
음.
저 냄비 누구 거야?
그러니까 이 냄.
얼음 젓가락 줘.
음. 아, 내 생일 때 그 케이크 초콜릿 들어가 있는.
그 뜯어. 어떻게 가?
그런데.
맛있어?
어차피 귀에 많으니까 괜찮아, 그치?
응. 근데 또 실험을 또, 또 실험을 또, 또.
따뜻하지? 맛있게 먹어.
음.
응.
오늘이 엄마 생일이니까 할머니가 엄마를 낳은 날인 거야.
아. 음.
그치?
아니, 엄마 왜 애기
그런지
응.
아니야?
응?
엄마 왜 애기 아니야?
엄마 애기였지. 할머니의 애기였지.
다시 애기로 돌아가.
할머니의 애기였지, 엄마가.
나 엄마 뱃속에 다시 돌아가고 싶어.
나도. 나도. 그래서 나 우유 먹고 싶어.
다시 못.
아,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음.
생일 축하합니다.
음.
뭐였더라 노래가? 사랑하는 엄마 해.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해피놀이.
<laughs> 고마워.
<laughs> 해피놀이 하자, 맞아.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해피머니 하지 마자.
아침부터 행복하네. 잘 먹겠습니다.
엄마.
음.
다른 젓가락 줘.
김치 먹기 너무 힘들어. 아, 우리 막둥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저 길쭉한 거 파야?
<laughs> 파 아니야. 어, 뭐야?
엄마 왜 들어? 엄마. 엄마 왜 들어?
어떻게 넣어놓은 거지? 잠깐만. 얘들아.
있잖아.
얘들아, 이제 이거 눈으로만 잘 보자. 예쁘게 피라고.
아니, 물 줘야
알았지?
어? 지금 이렇게 물 담아놨으니까 이게 예쁘게 필 때까지 기다리자.
엄마, 아니, 여. 나 초록지도 갖고 하얀지도 갖고 와야 돼.
응, 예쁘다.
머리카락이 바르면 어떻게 돼?
머리카락 좋아지지? 어머, 어머, 어머. 음. 음? 귀요미다.
접시다, 귀여운 접시.
귀요미. 음.
어, 어떤 입술, 입술에 바르는 것 같아.
엄마, 어디?
어, 맞아.
입술에 바르는.
입술 바르는 거야.
립밤 아니야?
어, 어떻게 알았어?
입술 바르는 거니까 립밤밖에 없잖아. 모양도 이러니까.
짜잔.
엄마, 아까 전에 그거 한 개도 먹고
귀엽지?
나도 발라도 돼.
싶어.
엄마 발라봐 지금.
지금?
응.
응. 어, 귀여워. 어, 바뀌었나?
거품 해줄게, 거품.
음.
먹고
나도
음.
싶어.
먹어보고 싶다.
너네 먹어볼래? 어.
멀랭 쿠키야?
머랭 아니고 그냥 쿠키인데 엄청 맛있어. 이거?
거래 쿠키 먹고 싶어.
너무 오랜만이다. 궁금하다. 떠봐 이렇게.
아니 이건 안 하자.
초록띠도 있잖아, 초록띠.
이건 안 하자.
이제 날 거야? 응. 어, 콜랐어. 내가 이제, 얘가 이제 목욕탕 밀어줘야 돼.
음.
어, 누가 아직 안 밀어야 돼.
밀어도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어, 이거, 이제, 어, 자, 자, 난 여기, 아빠 여기 어른들도 그려놨어.
여기 밟으면 안 돼, 그치? 맞아, 이거 게임하자.
맞아.
내가 게임을 아니다, 아니, 아니야. 아우, 나, 너, 너, 뭐.
엄마 북극곰 그렸어.
어, 새우 따뜻하다.
엄마 북극곰.
우와.
네 여기랑 좀 넘어.
아니야, 이 옆으로 뛰어.
어떡해? 나 뭐? 저 이모양 남자할게.
잠깐만. 아, 그럼
어.
무궁화 가는 맛이야.
뭐가 부끄러워. 엄청 잘 그렇구만.
면입니다.
네, 면 이렇게 따로 오고.
뭐야, 내가 아빠 여기 내가 남장 찍었어. 여기 아저씨, 여기 내가.
어,
이거 너무 잘해. 야,
어, 찍고 오세요.
이게 뭐야? 이건 내 그림이 아니야. 나도 이거 먹고 싶어.
응, 줄게, 줄게, 줄게. 어, 너 맞아, 너 먹어봤어, 엄마.
응, 엄마 왜 먹어?
어, 저 맛있어. 어?
응, 맛있어.
여기 후추 좀 줄까? 여기다 넣을까?
얘들아, 엄마 생일 축하해요. 얘기해주자.
내가 좋아.
고맙습니다.
나는 축하해.
어, 많이 먹어. 여기 후추 쳐서 먹어.
나도 먹고 싶다, 엄마 거.
먹어. 덜어줄게, 엄마가.
음. 진짜?
응. 노란색으로 살짝 핀데 맛있다.
음.
맛있다.
응?
팔억만 원. 아, 나도.
어떻게 알았어?
아, 아빠가 그랬었는데?
음, 이거? 이거?
팔억만 원인데. 어.
어, 진짜 오랜만이다, 타르트.
맨날 애들 거 위주로 케이크 사오다가.
말고. 얘들아, 이제 오세요.
어, 이쁘네.
아빠 오세요.
아빠 오세요. 이쪽 이쪽. 아니 그쪽 말고 이쪽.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고마워요. 얘들아, 한 번 더 하는데 뭐야?
떨어진다. 불어야겠다, 이제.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난 전혀 때보다 못
아, 엄마 선물이야?
아니야, 이거 선물 아니야.
선물이라는데?
우와.
이거 엄마 거 그래. 아빠.
진짜 편지 썼네.
그 내가 한 거야. 엄마 뭔데? 엄마 여기.
자기야, 이거 통 필요 없지?
아빠, 엄마, 주원이, 우리, 주아. 고마워.
엄마 여기 깜짝 나의 귀신.
어, 고마워.
게임.
어?
게임.
아, 이것도 주는 거야, 엄마? 와, 이... 어, 엄마 사랑해.
여기.
아, 유리 편지 봐.
보석 편지.
고마워. 유리 고마워.
음, 보석.
우와, 엄마, 주하, 주율, 아빠. 네.
엄마, 진짜 보석 편지는 해야지.
어, 고맙습니다.
네. 이 박스는 내가 만든 거야.
오. 주하야, 가족사진 그렸다 그러지. 이거 이렇게 선물이야? 어, 진짜 선물 같아.
이거 가지고 있는데? 엄마가 내가
진짜 많다. 주아 거는?
자, 가득
어.
<laughs>
가족사진. 우와,
이거 주원이 왜 없어?
너무 예쁘다.
그래서 주원이 엄마가 준 거.
어, 주아야, 우리 햇님도 있고 갈매기도 날아다니네?
아니야, 여기 있어.
구름도 떠다니고. 헉, 배 타고 있어? 바다야? 헉, 바다 어디가 배 타고 우리?
잠깐만.
헉, 여행 가? 우와, 주원이 우리 여행 간대.
아, 이상해.
그림 이상? 더 이상해.
아빠 발도 잘. 아빠 발도 여기. 가득까지네.
어, 우와.
얘들아, 우리 먼저 한번 가보자. 제일 쉬운 나라부터.
필리핀만 배웠는데?
필리핀 가면은 바, 바닷가랑 수영장 엄청 큰데 그런
어.
얘네, 얘네가, 얘네가 너네가 조율이 잘 갈 수 있을까?
데서
수영 가자이다. 수영 가자. 아빠 엄청 큰 수영.
그냥 갈 수 있어야지.
응?
이 딸기 누구 거야?
이건 버려야 돼.
왜?
뭐 묻었어.
이거 구겨도 돼, 이렇게.
왜 애들이 만든 거야?
자. 나 이거.
원영아, 이젤라 좀 사주라. 진짜 기분으로. 어, 뭐야? 아, 아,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니, 니네 다 쪘어.
이주하면 뛰은 거야. 이제 내가 혼자 팀할게.
아니야.
가, 아빠.
아니, 미안해.
아니, 이제 아빠가 혼자 팀 해봐.
총이 있어야지. 이거 나가는 거야?
나간 거야. 다 큰 이거 일. 아빠 잠깐만 거기 좀 하고 싶어. 나 그거 아니 정말 어 안에 주머니에 넣어서 없애고 다시 꺼내.
아, 나 혼자 뛰어.
이 종아리 봐주세요.
안 맞지?
야, 야, 아니야. 나도 준비 안 해. 앞에 앞에 앞에. 아 진짜. 야!
갖다 놔.
방패. 그래서
너 조그만 총알은 거기서 안 나간대, 여기는.
왜? 아 거기서 잘 나가. 이, 이런 데에서만 조금만 총이 안 나가.
쏴봐.
나 안 넣었잖아.
억지로 잘 나가는데?
아, 아, 주세요.
얘들아, 밥 먹자.
우와, 맛있겠다. 음, 친구 먹다.
어디 집에?
뭐 집에 왔대, 어디? 고깃집 갔대. 친구들 공부해야
우와, 완전 누가 해줬어?
응. 나도.
음.
이것도 잘라, 주원 잘라서
싫어. 응, 찌, 응.
나는
아예 다 풀릴 거.
먹었어.
음.
맛있지?
음.
응, 맛있어? 먹어.
주원의 다리까지 묶어주래.
주원아, 더 많이 들어줄게.
아빠 이거 한 입에 다 넣은 거야. 남자는 과하게 먹어야 돼.
왜? 뭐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좋아, 좋아해.
그렇지 않아.
어.
난 과하게 먹어야 돼.
아, 뭘 과하게 먹어. 누가 그래?
난 과하게 안 먹어. 잘라기, 잘라기 먹을 거야.
으악, 걸린다.
남자는 그래야 된다고 누가 그래?
남, 남자는 많이 먹어야 돼.
누가 그래?
음.
남자는 힘이 세야 돼.
유라 안.
이거 먹어야 돼. 음.
다 먹어.
고기 맛있다.
너 지금 고기 먹지 않았어?
음, 한 개 더 먹고 싶어서.
아, 계란 먹어, 계란.
어, 아니 고기 엄마 더 해줄게.
아니, 한 개 더 먹.
일단 주아 먹고. 계란 먼저 먹고 있어. 고기 하나 더 해줄게. 지금 일단 하나씩.
우리가 고기 먹고 부셔진 거부터.
음. 한 입에 다 넣어, 주원아? 천천히 먹어.
너무 맛있어.
음, 천천히 먹어.
아빠가 한 거야?
누가 줬어?
미역국?
응?
아빠가 한 미역국.
응, 아빠가 했던 미역국 그거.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음, 참.
솔직히 아빠가 한 거보다 엄마가 한 게, 아니, 아, 엄마가 한 거보다 아빠가 한 게 좀 맛있어.
오, 아빠 미역국 완전 합격이네.
헐.
나도.
다음에 또 미역국 말고 다른 거 한번 해볼게.
아니, 지금 받았어요.
네.
이거.
유라 얼른 앉아.
아니, 먹지 마. 일단 엄마가 좀 먹는데.
주원이 만약에 저거 뭐냐, 빨간 띠를 땄으면 합격, 못 땄으면 불합격.
네?
이렇게 되는 거야. 통과 안 통과 이런 식으로. 통과 통과.
아니, 그거 나 그거 그거 올라간다고.
응. 올라가?
빨리 올려줬으면 좋겠다.
안 돼! 안 돼! 내가 불고기 먹어볼래. 불고기 맛 없어. 맛있네. 아빠!
좋아, 이거 하나는 좋아.
왜?
좋아.
안 먹어요.
하나만 싸줘. 좋아.
전혀가 난 이렇게만 했어.
잠깐만.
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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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
누나 얼른 와.
아, 주원이 형 바꿔야지. 주원이 형 바꿔야지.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와! 이거 누가 줬어?
먹어.
이거 누구 누구 고른 거야?
이거 이거 다 먹어야지. 이거 다 먹어?
다 줬어? 내가 왜 먹어?
뭐죠? 응?
너한테 이따가 해줄게. 아니야. 이제 좀
전화 얼른 이거?
근데 우리 이제 킨더지
드디어 킨더지 먹어도 돼, 엄마?
어?
써줬어.
어, 택시 여기 와서 먹어.
바꿀 사람. 그럼 내가 뜯어줄게 다.
난 이미 뜯었는데.
이거는 처음 먹어본다.
응?
야, 내가 뜯어줄게.
계란 들어간 건 한 번도 못 봤어.
아니야.
거기, 거기 파는 메뉴야.
님 뜯어.
이것도?
나
응.
이거 맛있네.
트럭이야. 그 좀 다른 트럭이야, 이거.
그래?
큰, 엄청 큰 집.
이거 먼저 먹고 있어.
이거 잘라서 가져가.
엄청 넓은 집.
그러면 되지.
내가 진짜 좋은 생각이야.
이거는 날치알이랑 김치 있는 거.
근데 못했는데 저번에 해봤어. 이번에 확인했네. 그거 진짜였어. 어떻게 알았어?
음. 음.
맛있어?
음.
근데? 이건 해줄까? 이거 한 개는 끼웠는데.
음.
왜?
음.
이게 뭡니까? 해줄까? 이게 뭡니까?
와사비 들어갔나 보다.
음.
네? 응.
맛있어. 아니다, 맛, 아니다.
어쨌든 집에서 먹방 집에
조금 더 하면 부족할 것 같아.
단무지, 김치, 날치알.
조건은
음.
아니 이게 먹방이 아니야. 야, 야 빨리 만들어. 와,
뭐가 제일 맛있어?
김치.
응?
계란.
끝내, 끝내.
계란?
음.
맛있네, 맛있네.
달아있네, 달아있네.
다 김치.
괜찮아.
나 동지야, 근데.
유부초밥 뷔페 같은 느낌이네, 갑자기.
어.
유튜브만 먹지 마.
<laughs> 괜찮네. 내가 먹고 싶은 거. 아니, 애초에 그럴 거 그랬나, 그러면?
음.
여기 재료를 조금씩 놔두고
음.
나 착한
음.
유부초밥에다가 토핑을 내가 원하는 것만 먹으라고 해놓는 거야.
음.
이거 악, 악당 사람.
코끼리 굶어 죽었어.
밥 다 먹은 거야?
이거 먹어.
와. 밥 세 컵 했어, 오늘.
불러와? 먹으면 나한테 줘야 돼.
살 때 이거 밥을 줘가지고 샌드위치를 줘가지고. 그치? 코로나.
여기만 이거 봐봐.